혜숭이의 겨울 곶감 선물. 옛날 옛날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뒤덮인 추운 겨울날 마음씨 착한 5살 소녀 혜숭이가 살았어요. 혜숭이의 집 부엌에는 할머니께서 정성껏 말려주신 주홍빛 곶감이 달콤한 향기를 풍기고 있었죠. 이렇게 맛있는 곶감을 이웃들과 나눠 먹으면 정말 좋겠다. 혜숭이는 바구니에 곶감을 가득 담았어요. 하지만 창밖을 보니 쌩쌩 부는 바람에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었어요. 어떡하지? 밖이 너무 춥고 눈이 많이 와서 나갈 수가 없어. 혜숭이는 시무룩해졌어요. 속상한 혜숭이는 두 손을 꼭 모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제발 이웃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어디선가 멍, 멍 하고 힘찬게 짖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혜숭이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눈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하얀 눈처럼 새하얀 털과 푸른 눈을 가진 용맹한 시베리안 허스키 무리가 혜숭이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앞에는 멋진 썰매도 놓여 있었죠. 허스키들은 마치 어서 타 라고 말하는 듯 꼬리를 살랑이며 혜숭이를 반겼어요. 혜숭이는 용기를 내어 곶감 바구니를 썰매에 싣고 조심스럽게 올라탔답니다. 출발! 혜숭이가 외치자 허스키들이 눈보라를 헤치며 힘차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싱싱, 쌩쌩. 썰매는 마치 바람처럼 눈 위를 미끄러져 나갔어요. 혜숭이는 추위도 잊은 채 신이 났답니다. 썰매는 첫 번째 이웃집 앞에 멈췄어요. 혜숭이는 썰매에서 내려 맛있는 곶감 선물이에요 하고 외치며 곶감을 전달했어요. 이웃은 활짝 웃으며 고마워했죠. 허스키들이 끌어주는 썰매 덕분에 혜숭이는 마을의 모든 이웃집에 무사히 곶감을 선물할 수 있었어요. 온 마을이 혜숭이가 나눠준 달콤한 곶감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가득 찼답니다. 모든 선물을 마친 허스키들은 혜숭이를 집 앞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어요. 혜숭이는 허스키들에게 정말 고마워, 용감한 친구들아 하고 인사를 했어요. 허스키들은 대답이라도 하듯 하늘을 향해 아운 하고 길게 울부짖고는 눈보라 속으로 사라졌어요. 따뜻한 집으로 돌아온 혜숭이는 창밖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추운 겨울밤이었지만 이웃들과 나눈 따뜻한 마음과 용감한 허스키 친구들 덕분에 혜숭이의 마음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고 포근했답니다.